여호수아 십 장입니다. 그때에 여호수아가 아이를 빼앗아 진멸하되 여리고와 그 왕에게 행한 것 같이 아이와 그 왕에게 행한 것과 또 기브온 주민이 이스라엘과 화친하여 그 중에 있다 함을 예루살렘 왕 아도니세덱에, 아도니세덱이 듣고 크게 두려워하였으니 이는 기브온은 왕도와 같은 큰 성임이요 아이보다 크고 그 사람들은 다 강함이라. 예루살렘 왕 아도니세덱이 헤브론 왕 호함과 야르뭇 왕 비람과 라기스 왕 야비아와 에글론 왕 드빌에게 보내어 이르되 내게로 올라와 나를 도우라. 우리가 기브온을 치자. 이는 기브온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 화친하였음이니라 하매 아모리 족속의 다섯 왕들 곧 예루살렘 왕과 헤브론 왕과 야르뭇 왕과 라기스 왕과 에글론, 에글론 왕이 함께 모여 자기들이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올라와 기브온에 대진하고 싸우니라. 기브온 사람들이 길갈 진영에 사람을 보내어 여호수아에게 전하되 당신의 종을 당신의 종들 돕기를 더디하, 더디게 하지 마시고 속히 우리에게 올라와 우리를 구하소서. 산지에 거주하는 아모리 사람의 왕들이 다 모여 우리를 치나이다 하매 여호수아가 모든 군사와 용사와 더불어 길갈에서 올라가니라. 그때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그들 중에서 한 사람도 너를 당할 자 없으리라 하신지라. 여호수아가 길갈에서 밤새도록 올라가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게 하심으로 여호수아가 그들을 기브온에서 크게 살육하고 베드론에 올라가 올라가는 비탈에서 추격하여 아세가와 막게다까지 이르니라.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하여 베드론의 비탈에서 내려갈 때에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큰 우박덩이를 아세가에 이르기까지 내리심에 그들이 죽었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칼에 죽은 자보다 우박에 죽은 자가 더 많더라.
여호와께서 아모리 사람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넘겨주시던 날에 여호수아가 여호와께 아뢰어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이르되 태양아 너는 기브온 위에 머무르라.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에서 그리할지어다 하매 태양이 머물고 달이 멈추기를 백성이 그 대적에게 원수를 갚기까지 하였느니라. 야살의 책에 태양이 중천하여 머물러 거의 종일토록 속기 내려가지 아니하였다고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여호와께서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이 같은 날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음이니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길갈 진영으로 돌아왔더라. 그 다섯 왕들이 도망하여 막게다의 굴에 숨었더니 어떤 사람이 여호수아에게 고하여 이르되 막게다의, 막게다의 굴에 그 다섯 왕들이 숨은 것을 발견하였나이다 하니 여호수아가 이르되 굴 어귀에 큰 돌을 굴려 막고 사람을 그 뒤, 그 곁에 두어 그들을 지키게 하고 너희는 지체하지 말고 너희 대적의 뒤를 따라가 그 후군을 쳐서 그들이 자기들의 성읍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하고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크게 살육하여 거의 진멸하였고 그 남은 몇 사람은 견고한 성들로 들어간 고로 모든 백성이 평안히 막게다 진영으로 돌아와 여호수아에게 이르렀더니 혀를 놀려 이스라엘 자손을 대적하는 자가 없었더라. 그때에 여호수아가 이르되 굴 어귀를 열고 그 굴에서 그 다섯 왕들을 내게로 끌어내라 하매 그들이 그대로 하여 그 다섯 왕들 곧 예루살렘 왕과 헤브론 왕과 야르뭇 왕과 라기스 왕과 에글론 왕을 굴에서 그에게로 끌어내니라. 그 왕들을 여호수아에게로 끌어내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사람을 부르고 자기와 함께 갔던 지휘관들에게 이르되 가까이 와서 이 왕들의 목을 발로 밟으라 하매 그들이 가까이 가서 그들의 목을 밟으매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강하고 담대하라. 너희가 맞서서 싸우는 모든 대적에게 여호와께서 다 이같이 하시리라 하고 그 후에 여호수아가 그 왕들을 쳐 죽여 다섯 나무에 매달고 저녁까지 나무에 달린 채로 두었다가 해질 때에 여호수아가 명령하매 그들의 시체를 나무에서 내려 그들이 숨었던 굴 안에 던지고 굴 어귀를 큰 돌로 막았더니 오늘까지 그대로 있더라. 그날에 여호수아가 막게다를 취하고 칼날로 그 성읍과 왕을 쳐서 그 성읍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사람을 진멸하여 바치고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막게다 왕에게 행한 것이 여리고 왕에게 행한 것과 같았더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막게다에서 립나로 나아가서 립나와 싸우매 여호와께서 또 그 성읍과 그 왕을 이스라엘의 손에 붙이신지라. 칼날로 그 성읍과 그 중에 모든 사람을 쳐서 멸하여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그 왕에게 행한 것이 여리고 왕에게 행한 것과 같았더라. 여호수아가 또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립나에서 라기스로 나아가서 대진하고 싸우더니 여호와께서 라기스를 이스라엘의 손에 넘겨주신지라. 이스라엘의 그 성읍을 점령하고 칼날로 그것과 그 안에 모든 사람을 쳐서 멸하였으니 립나에 행한 것과 같았더라. 그때에 게셀왕 호람이 라기스를 도우려고 올라오므로 여호수아가 그와 그의 백성을 쳐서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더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라기스에서 에글론으로 나아가서 대진하고 싸워 그날에 그 성읍을 취하고 칼날로 그것을 쳐서 그 중에 있는 모든 사람을 당일에 진멸하여 바쳤으니 라기스에 행한 것과 같았더라. 여호수아가 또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에글론에서 헤브론으로 올라가서 싸워 그 성읍을 점령하고 그것과 그 왕과 그 속한 성읍들과 그 중에 모든 사람을 칼날로 쳐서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그 성읍들과 그 중에 모든 사람을 진멸하여 바친 것이 에글론에 행한 것과 같았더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돌아와서 드빌에 이르러 싸워 그 성읍과 그 왕과 그 속한 성읍들을 점령하고 칼날로 그 성읍을 쳐서 그 안에 모든 사람을 진멸하여 바치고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드빌과 그 왕에게 행한 것이 헤브론에 행한 것과 같았으며 립나와 그 왕에게 행한 것과 같았더라.
이와 같이 여호수아가 그 온 땅 곧 산지와 네겝과 평지와 경사지와 그 모든 왕을 쳐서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고 호흡이 있는 모든 자는 다 진멸하여 바쳤으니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것과 같았더라. 여호수아가 또 가데스 바네아에서 가사까지와 온 고센 땅을 기브온, 기브온에 이르기까지 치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으므로 여호수아가 이 모든 왕들과 그들의 땅을 단번에 빼앗았느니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길갈 진영으로 돌아왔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여호수아 십 장을 읽었습니다. 선한 싸움에 임하는 성도에게 여호수아 십 장 칠 절로 십 절 말씀에 보면은 선한 싸움에 임하는 성도에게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용기를 주십니다. 또 하나님께서 승리의 확실한 보장을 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놀라운 지혜와 승리를 주십니다. 하나님은 영이심으로 아무 사람도 볼 수 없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그 말씀, 즉 로고스를 통하여 그분의 뜻을 피조세계에 전달하십니다. 말씀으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모든 생물들을 다스리게 인간을 지으셨습니다. 말씀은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게 유익할 뿐만 아니라 말씀은 곧 생명이요 살아나게 하는 원동력이 됩니다. 성도의 생애는 일평생 악과 싸우는 선한 싸움의 연속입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용기와 힘을 주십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승리의 확실한 보장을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그 기쁘신 뜻대로 택하신 백성은 아무도 빼앗지 못합니다. 하나님은 택하신 백성에게 도움의 손길을 뻗치시고 확실한 승리의 보장을 주십니다. 물론 여기서 백성은 이스라엘이지만 성도는 모두 영적으로 아브라함의 후손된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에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승리의 보장을 하시는 것은 모두 모든 성도에게 해당되는 복음입니다. 마귀는 저주하면 더 기승을 부립니다. 하나님의 승리의 보장을 믿고 마귀를 대적하면 성도를 피하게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 놀라운 지혜와 승리를 주십니다. 하나님은 사람과 자연을 사용하여 승리를 주십니다. 승리에 필요한 지혜를 주시고 시험을 감당하게 하십니다.
여호수아 십 장 십일 절로 십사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싸우시는 방법에 대해서 나옵니다. 하나님의 사람을 하나님의 사람을 사용하여 싸우십니다. 그리고 자연을 사용하여 싸우십니다. 또 이적을 사용하여 싸우십니다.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후 인간을 창조하시고 움직이는 모든 생물들을 다스리도록 하셨습니다. 다스릴 능력이 되게 자유의지를 주셨는데 인간은 이것을 자신들의 능력으로 오해하고 오용하고 남용하여 하나님의 원래의 의도에 불순종하는 죄를 저질렀습니다. 그리고 창조주께 도발하는 행위를 서슴지 않게 되었습니다. 행위 언약에 의하면 마땅히 쓸어 없어, 없애셔야 하겠지만 사랑, 사랑의 하나님은 구원의 계획을 세우시고 세상의 끝을 정하시고 그때 창조를 완성하시기로 하셨습니다. 그동안에 인간들이 거역하는 것은 친히 만드신 자연의 이치에 맡겨 인간들의 방법인 전쟁 등을 통하여 가르치시기로 하셨습니다. 전쟁하시는 방법도 이미 세상에 심어두신 사람을 전면에 내세우셔서 수행하십니다. 이와 같은 육적인 전쟁은 성도의 영적 전쟁의 모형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성도의 선한 싸움에서는 전쟁을 이 땅 위에 허락하신 하나님의 의도를 이해하고 하나님의 대리자로 충성을 다하여 싸워야 합니다. 자연을 사용하여 싸우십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통하여 전쟁을 하실 때, 때에는 때로는 친히 만드신 자연의 이치를 사용하기도 하십니다. 이것을 전해 듣고 깨달은 선지자들은 자신 있게 이 사실을 예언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영적이든 육적이든 전쟁 중에 이와 같은 자연을 통한 도우심을 볼 때 감사할 수밖에 없는 것은 이 세상에서 우연이란 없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하에 이루어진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또 이적을 사용하여 싸우십니다. 하나님은 필요하면 전쟁에서 이적을 사용하시기도 합니다. 이적은 사람에게 이적이지 창조주 하나님께는 자연스러운 능력의 표현일 뿐입니다. 영적 싸움을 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원수를 제압하라. 그리고 원수의 목을 밟으라. 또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믿으라. 여호수아 십 장 이십이 절로 이십오 절 말씀에 영적 싸움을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원수를 제압하라. 그리스도와 성도의 원수는 마귀입니다.
마귀는 타락자로서 하나님과 인류의 최대의 대적입니다. 그는 예수님까지 시험했습니다. 그는 항상 인간을 유혹, 유혹이나 시험에 의해 괴롭힐 뿐만 아니라 언제나 하나님의, 하나님 나라의 활동을 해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서 싸우고 있는 대적들은 이 마귀의 그림자입니다. 성경은 이 마귀들과 선한 싸움을 싸우라고 권면합니다. 우리가 상대할 원수는 이 악의 영들입니다. 마귀의 유혹은 막을 수가 있고 마귀를 대적, 대적을, 마귀 대적을 하면은, 그러니까 마귀 대적을 하게 되면은 마귀가 피하는 것입니다. 마귀는 심판날에는 영원한 불에 던져질 존재입니다. 원수가 나를 이기지 못하면 주께서 나를 기뻐하셔서 이기게 하실 것입니다. 또 원수의 목을 밟으라고 하십니다. 다윗은 골리앗을 죽인 후 밟고 그 칼집에서 칼을 빼내어 그를 죽이고 머리를 베었습니다. 원수의 목을 밟는다는 것은 완전한 제압을 말합니다. 우리를 대적하는 악의 요소를 조금도 아까워하지 말고 목을 밟고 철저히 제거해야 합니다. 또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믿으라. 소년 다윗이 거인 골리앗을 죽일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함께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영적 싸움에 내보내실 때에는, 때에는 언제나 함께하십니다. 여호수아 십 장 사십 절로 사십삼 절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의 성취가 나옵니다. 하나님의 성취는 하나님은 약속을 반드시 이루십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을 성취하셨습니다. 또 광야에서 하신 약속을 성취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약속을 반드시 이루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그 약속하신 바를 꼭 실행하십니다. 다윗은 그의 마지막 말에서 하나님께서 그와 영원한 언약을 세우시고 그의 모든 구원과 소원을 이루셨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성경을 읽는 모든 성도는 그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도 그 조상들에게 주신 약속들을 하나님이 견고하게 하셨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그를 사랑하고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그의 언약을 이행하시고 인애를 베푸십니다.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을 성취하셨습니다. 사랑이신 하나님은 아무 자격이 없는 사람을 친히 찾아오셔서 일방적으로 복을 약속하십니다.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신 하나님은 자유의지를 가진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은 것을 의로 여기시고 그의 후손을 은혜로 이끄실 것을 자세히 약속하셨고 그 모든 것을 확실히 이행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아브라함의 믿음을 가진 자, 가지는 자는 다 하나님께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의 성취를 확실히 기대할 수 있습니다. 광야에서 하신 약속을 성취하셨습니다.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광야 생활은 훈련 기간이었습니다. 이 기간이 끝나면 죄악이 가득한 가나안 칠족을 진멸하고 그 땅을 차지하게 하실 것을 약속하시고 그대로 이행하셨습니다. 이는 성도가 악을 물리치는 것의 모형입니다. 아멘.